2021년 10월 24일 주일 말씀 요약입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하라. 누가복음 21장 34절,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서 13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방탕할 수 있고 술 취할 수 있습니다. 생활이 어렵고 힘들면 마음이 둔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환난과 핍박, 어려움은 이겨나가고 하늘을 향한 사랑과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에 더 예민해져야 하는데 둔해지는 것입니다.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덫이 임합니다. 방탕하게 되면 덫을 밟을 수 있습니다. 뭘 해야 할지 몰라 방탕한 삶을 삽니다. 꿈도 없고 희망도 없고 목적도 없습니다. 자신을 향한 뜻도 모릅니다. 뜻을 안다 하더라도 거부하면 방탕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세운 자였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롯은 아브라함을 떠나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에 가서 자리를 잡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롯에게 두신 하나님의 뜻은 아브라함 옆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하는 그 자체가 더 큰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몰랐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 그러면 진짜 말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 그러면 진짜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더욱 겸손해야 합니다. 가까울수록 더 예의를 지키고 더 귀하게 여길 줄 알고 아껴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진짜 사랑하고 아껴주는 사람에게 그러지 않고 나가서 뱀들에게, 꽃뱀들에게, 사기꾼들에게 굽신거리며 고개를 숙입니다. 이런 바보 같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회생활 할 때는 장점만 보고 갑니다. 그 사람의 장점만 보고 좋아하는 것입니다. 단점을 아는 순간 바로 등 돌려버립니다.
주님은 제자들의 단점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어주시는데 어찌 등을 돌릴 수 있겠습니까? 어찌 하나님을 등질 수 있겠습니까? 부모도 품지 못하고 끝까지 사랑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이 책임지시는데 하늘의 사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방탕하다 보니 둔해지고 무뎌져 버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존귀한 마음을 잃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하늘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첫사랑을 잃지 말라 하셨습니다. 살다가 나의 부족함과 실수와 죄로 인해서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반드시 피할 길을 내십니다. 갈 길을 열어주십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예수님과 가까울수록 더 조심해야 합니다. 더 말조심해야 하고 더 예의를 갖춰야 합니다. 신앙이 더 거듭나면 날수록 더 혀를 금해야 합니다. 섭섭한 일, 속상한 일이 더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면에 더 큰 것을 얻는 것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조심하고 또 조심하라입니다. 한 주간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